여러분, 하나님과 만나달라고 기도를 많이 많이 하지만 안 이루어지는 경우가 꽤 있잖아요. 저 같은 경우는 이랬습니다. 저도 옛날에 만나주세요라는 기도는 수없이 많이 했지만 정말 만남이 생겼던 계기는 이거였어요. 뭐냐면 만남을 사모하는 마음을 가지는 거였습니다. 즉, 사모하는 마음이 없이 그냥 만나주세요, 만나주세요 하는 것은 정말로 만나고 싶어 한 게 아닌 그냥 말로만 하는 기도일 뿐이었던 거였죠. 그래서 저는 먼저 이렇게 기도, 기도했어요. 하나님, 제 마음에 사모하는 마음이 없습니다. 제 마음에 하나님과의 만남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세요. 라고 기도를 했습니다. 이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고 그 이후 만나달라는 기도를 구체적으로 기도를 쭉 했더니 그대로 만나셨던 내용이 있었거든요. 여러분들도 주님과 만남을 가지고 싶으시다면 우선 사모하는 마음을 달라고 기도해보는 건 어떨까요?